야, 이거, 와, 야, 미쳤어.
살무스도 이거 나는 루아드 피나.
아, 무서워. 아, 진짜. <laughs> 야, 쌀한톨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와, 귀엽다.
야, 애플 따당 밀푀유 대박이다. 야, 근데 저것도 맛있겠다. 뉴욕.
진짜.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쌀한톨. 뉴욕 치즈케이크. 맛있겠다. 아.
왜 싫어?
그건 아닌데 뭔가
쪽파 맛있던데.
없는데?
헉, 쪽파 없어? 아, 그냥 다 그냥 부른 건가? 하면은 줄려나? 응. 어, 대박이다. 야, 초코빵스 뭐야? 어, 왜 이렇게 비싸노? 카야 크림빵.
아니, 이거 안에 뭐가 들었을까? 너무 매실매실.
어. 야, 근데 저거 봐봐. 저것도 대박이야.
애플 따당 밀푀유.
어, 대박. 야, 진짜 다 맛있겠다. 와, 뭐 먹지? 올리브 치즈. 야, 올리브 진짜 많이 들어있다. 헉, 야, 올리브 진짜 많이 들어있네. 뭐 먹지? 잠봉?
아, 근데 너무 못 고르겠다.
어, 너무 뭐가 많아가지고. 잠봉 먹어야 되나?
종류별로 하나씩 먹으면 되나? 쪽파, 잠봉, 뭐 이렇게.
야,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이거 뭐야? 멕시칸 치즈.
멕시칸.
그냥 우리 종류별로 먹자.
그냥 나눠 먹으면 되지, 우리.
어, 나눠 먹자. 멕시칸. 네, 그럼 이걸 사. 어. 이것도?
몇 개 남는 거야?
야, 잠봉.
종류별로 하나?
어, 잠봉 넣고.
잠봉은
이것도, 이거 멕시칸 맛있어 보이더라.
이것도 넣자. 치즈, 나 치즈 감자 먹고 싶은데?
아, 이거? 어. <laughs> 걔는 뭐 없어?
얘는 좀 그냥 메론빵이잖아.
어.
메론빵 에피타이저.
이야. 와.
아, 매운빵 좋아. 어, 선이 메론빵 좋아한다.
어, 내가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아.
이거랑 이거랑 같이 해야겠다.
아, 크림이네.
야, 빵이 진짜 쫄깃하게 생겼다.
아니, 이거 전자레인지 데필 수 있던데. 전자레인지 좀 안 데울까? 그냥 뭐 되겠나?
그래도 되고. 있나?
지금 전자레인지 있던데 그냥 먹을까?
아, 있잖아.
어. 뭐 어떻게 하면 맛있을까? 전자레인지 돌려도 괜찮을까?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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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데우는 게 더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질겼을라나?
어,
아닌가?
어, 어, 잘 썰어지는데?
가위 필요하다.
어.
가위.
그냥 청량해 보인다. 맛있어, 맛있어? 약간 좀, 아, 놔둬도 먹을 수 있겠다.
이거 두 개 일단 진짜 맛있다. 음.
어. 야.
야, 근데 뒤에가 너무 배경이 예뻐. 아이고, 유비 돈 내지 마라.
아니야. <laughs>